중국의 반려동물 시장은 1990년대 초반부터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1992년 중국 소동물보호협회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때부터 동물보호 그리고 동물은 인간의 친구라는 컨셉이 널리 퍼지면서 반려동물이라는 개념이 정립되기 시작했습니다. 2022년 1월 중국 소동물보호협회가 발표한 2021년 중국 반려동물 산업 백서를 살펴보면 중국 가구 중에서 반려묘, 그러니까 고양이를 키우는 그 고양이 수가 약 5,800만 마리, 반려견의 개체수는 약 5,430만 마리로 발표되었습니다. 고양이의 비율이 다소 앞서지만 소비 측면에서 보면 고양이 관련 시장보다는 개의 시장이 훨씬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2021년 반려견 시장 규모는 1,430억 위안, 한화 약 25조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21% 성장했고, 반려묘, 그러니까 고양이 시장 규모는 약 1,000억 위안, 전년 동기 대비해서 19% 성장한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시장조사기관인 아이루이 연구 발표에 따르면 2021년부터 2023년까지 3년간 연평균 성장률이 14.2%를 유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한편 반려견 한 마리의 연간 평균 소비는 2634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약 16.5% 증가했고, 반려묘 한 마리의 평균 소비는 1826위안으로 2020년과 비슷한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또 2019년부터 2021년까지 반려동물 식품 시장 점유율은 61%에서 51%로 약 10% 감소했고, 반면 반려동물의 의료시장 점유율은 19%에서 약 29%로 10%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의미는 반려동물도 이제는 삶의 질을 따지는 시대가 되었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좀 더 세밀하게 살펴보면 반려동물의 진료시장 점유율은 14.6%로 그 사료시장에 의해서 두 번째로 높은 수치를 나타냈고, 반려동물 식품시장에서는 영양제 시장의 점유율이 1.9%로 유일하게 성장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품목별 소비 침투율을 살펴보면 21년 반려동물 진료 부문 침투율이 76%로 4위를 차지했지만 시장 점유율은 2위에 이르는 것으로 파악됐고, 이거는 진료 부문이 소비에 아주 매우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중국 반려동물 시장 규모가 21년 약 2,430억 위안의 규모였지만 2023년 이 시장은 약 3천억 위안으로 그 규모가 매우 커졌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반려동물 컨텐츠의 인기가 상승하면서 이것이 바로 비즈니스 모델로 성장했기 때문인데, 이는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의 특성과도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의 특징은 먼저 고학력 소지자, 두 번째 고소득층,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라는 말에 의미를 두어서 살펴보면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의 약 43%가 1990년 이후 출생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요소들로 인해서 현재 반려동물 컨텐츠는 주로 소셜미디어, 컨텐츠 커뮤니티, 인터넷 동영상 플랫폼을 통해서 서비스가 되는데 21년 6월 탑급 컨텐츠 플랫폼에 업로드된 반려동물 관련 컨텐츠가 약 1억 편에 달하고 이 수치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약 40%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처럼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반려동물 인플루언서가 성장하기에 가장 좋은 무대로 평가되고 있고, 이것은 다시 반려동물의 컨텐츠의 확산을 촉진하고 반려동물 인플루언서가 자신의 컨텐츠로 관련 산업 브랜드들과 협업을 통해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컨텐츠 이용자의 약 80% 이상이 숏폼 동영상을 선호한다고 답을 했고, 소량의 텍스트를 포함한 이미지 중심의 컨텐츠를 선호한다는 이용자 또한 66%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반려동물 컨텐츠를 제작하는 인플루언서의 규모는 약 100만 명 이상으로 나타났고, 이는 반려동물 컨텐츠가 온라인상에서 여러 부류의 인플루언서들에게 주목받고 있고 가장 핫한 이슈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웨이보가 파악한 21년 9월 기준 반려동물 컨텐츠 분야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의 숫자가 약 14만 명에 이르고, 이 중에 여성의 비율이 60%에 달해서 남성보다는 여성 크리에이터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한 이들 중에서 대도시에 거주하는 수치가 46%, 이들의 연령 분포를 보면 80년대 출생과 90년대 출생한 사람들의 인플루언서가 핵심 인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웨이보에서 반려동물 컨텐츠를 즐기는 이용자 규모는 약 1억 3천만 명, 이 중에서 90년 이후 출생자가 약 80%를 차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넓은 시장을 우리 한국 기업, 한국 기업인, 그리고 한국의 브랜드와 제품, 그리고 관련 서비스들이 이 시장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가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윤교원의 차이나는 스토리, 다음 시간에 더 멋진 스토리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再见.